어, 저는 새활용센터에서 교육이랑 그다음에 행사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제이라고 합니다. 국토부에서 어, 자원순환 플랫폼 사업으로 공모를 했었는데 일 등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 사업 자체가 리빙 랩 사업이라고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수입 공병을 어, 재활용하는, 새활용하는 곳인데, 많은 분들이 소주병이나 맥주병들이 재활용되다 보니까 이 공병이 재활용된다고 알고 계신데, 사실은 수입 공병은 대부분 쓰레기로 매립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 문제점들을 그 개선하고 또 해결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수입 공병을 수거하고, 수거된 공병을 여기 보시는 허브보틀로 재활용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이제 일반적으로 쓰레기가 매립되고 또 자연 분해되는데 어떤 게 제일 제일 안 썩어요? 그렇게 물어보면 보통은 플라스틱, 네, 그리고 스티로폼. 근데 사실은 이제 그것들은 한 오백 년, 사오백 년 정도 된다는 통계가 있는데 반해 어, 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사천 년 이상의 자연 분해되는 시간이 소요가 되거든요. 쏟아지는 쓰레기 공병을 다 처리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재활용되지 않고 있구나, 이거를 재활용해야 되겠구나라는 필요성을 좀 느끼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좀 알게 되는 게 큰 성과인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마이어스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받으셔서 설치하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수입 주류 공병 또, 또는 양양 새활용센터를 검색하시면 거기에 체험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여기에 체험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공병을 가지고 오시면 백오십 원씩 병당, 어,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거기에서 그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기는 합니다. 아, 근데 최대 일 인당 백 병까지만 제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출범한 지 두 달 정도밖에 안 돼서 허브보틀 하나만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 다른 제품들, 또 체험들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요. 교육 쪽에도 또 환경교육 쪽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양양 고등학교, 중학교, 뭐 고성에 있는 학교들이나 이 환경교육과 이 체험교육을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반응들이 좋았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교육도 더 확대해 나갈 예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오션 대표 서민정입니다. 강원도 동해 바닷가에서 수거한 바다 유리와 조개 껍데기 등 그 바다 쓰레기를 업사이클링해서 어, 그 공예품도 만들고요. 바다 환경 교구 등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아이랑 둘이 내려, 양양에 내려와서 이제 바닷가에서 놀다가 바다 쓰레기가 위험해서 줍게 되었거든요. 유리 조각이 위험해서 줍게 되었고, 그 유리 조각 중에서도 좀 이쁜 유리 조각이 있는 거예요. 바다 유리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거를 가지고 그 양양의 의미 있는 기념품이 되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버린 쓰레기가 다시 바다가 보내온 거잖아요. 거기에 우리는 어떤 답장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고민해 보면 좋은 시간일 것 같아서, 생각보다 서핑 외에 이제 할 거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일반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아이가 있는 가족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체험을 하고 나서 너무 이제 만족도가 되게 높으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진짜 아이들이 바닷가에서 쓰레기도 줍고, 줍고 어, 그런 체험을 직접 해보니까 환경적으로 교육이 되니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수업하고 간 친구들이 이제 다른 지역에서, 다른 바닷가에서 가서 어, 바다 유리도 찾고 찾아보고 해서 저한테 보내주는 경우도 있어요. 음. 바다에서 즐겁게 놀았으면은 이제 바다를 즐기는 취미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비치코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양양이 굉장히 핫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시는데 그에 반해 쓰레기도 굉장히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마신 술이나 이런 것들 그냥 버리지 마시고 술병 같은 거 있다면 저희 쪽에 가지고 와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또 깨끗이 세척해서 재활용하는 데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양에서 놀기도 하고 또 지구도 <laughs> 지키는 탄소 중립의 그런 캠페인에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